먹는 걸로 야박하게 구는 게 제일 치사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제 남편이 그런 사람이었네요. 결혼 전에는 잘 몰랐어요. 그냥 먹는 거 좋아하고 잘 먹는 사람이다. 그 정도로만 생각했어요. 근데 결혼하고 한 집에서 생활하다 보니 진짜 먹는 것 때문에 치사하다 못해 정 떨어지네요. 저는 입이 짧은 편이에요. 일하다 보면 그냥 끼니 안 챙기고 넘어갈 때도 많고요. 근데 남편은 삼시세끼에 간식까지 챙겨 먹는 그런 사람이에요. 결혼 전 연애할 때야 만나서 한 끼 정도 같이 먹는 수준이었으니 잘 몰랐던 거더라고요. 부부가 돼서 보니 남편은 쉬는 날에도 삼시세끼 다 챙겨 먹고 간식에 야식까지 먹습니다. 처음에는 제가 차려주기도 했어요. 일요일에는 보통 늦잠 자고 아침은 잘 안 먹는 편이라서 그냥 늦게 일어났는데 아침은 본인이 차려 먹었으니 점심 저녁을 차려달라더군요. 신혼이기도 했고 잘 먹는 게 좋아 보여 계속 차려줬는데 하다 보니 짜증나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요. 예를 들어 점심에 콩나물국을 먹었다고 하면 저녁상에도 또 올릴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그걸 못 견뎌합니다. 다른 국을 끓여달라고 해요. 제가 요리를 잘하는 편도 아니라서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주말이니까 참고 해줬어요. 그러다 제가 한번 폭발한 적이 있어서 이제 본인 먹고 싶은 거 알아서 해먹으라고 했더니 알겠다 하더군요. 치사해진 건 이때부터예요. 저는 아침을 잘 안 먹기 때문에 점심에 같이 먹으려고 하면 진짜 일 인분만 해서 먹더라고요. 만둣국을 일 인분만 끓였다든가 잔치국수를 자기 먹을 만큼만 했다던가 이런 식으로요. 그러면서 하는 말은 맨날 당신 먹을 줄 몰라서 내 것만 했는데 이럽니다. 그래서 나한테 차려달라 안 하고 본인이 해먹는 거니 이해하려고 했습니다. 근데 좀 얄밉긴 했고요. 제가 요리하는 걸 너무 힘들어하니까 친정엄마가 밑반찬을 자주 해다 주십니다. 얼마 전 금요일에 장조림과 갈치조림을 해서 갖다 주셨는데 전 토요일에 출근을 해서 열어보지 못했습니다. 그러다 일요일 늦잠 자고 일어나 엄마가 해준 거랑 밥 먹으려고 열어봤더니 장조림은 국물만 남아있고 갈치조림은 무만 남아있더라고요. 자기 엄마가 해다 준 장조림이랑 갈치조림 먹었었어?
어, 어제 먹었어.
먹는 건 좋은데 내 거 하나도 안 남겨놓고 다 먹는 게 어딨냐?
좀 남았을걸?
갈치조림 무밖에 없는데? 장조림은 국물만 남았고.
아, 그거 먹다 보니 그렇게 됐나? 자기는 어차피 얼마 안 먹잖아. 남은 거랑 밥 비벼 먹어 맛있던데.
자기 진짜 배려가 없다 정말. 같이 먹을 음식을 혼자 다 먹냐?
먹는 거 가지고 치사하게 잔소리 좀 하지 마. 내가 먹은 게 그렇게 아깝냐?
치사한 게 누군지 모르겠어요. 아까워서 그러는 게 아니라 상대방에 대한 예의 아닌가요? 암튼 그냥 더 말싸움하기 싫어서 관뒀습니다. 전 토요일도 출근을 하기에 남편이 혼자 집에서 뭘 차려 먹는지 잘 몰랐는데요. 출근했다가 집에 오니까 집에 고기 구운 냄새가 나더라고요. 자기 집에서 고기 구워 먹었어?
무슨 고기? 안 먹었는데?
고기 냄새가 나는데 그럼 뭐 먹었는데, 오늘?
내가 먹는 것까지 일일이 말해야 돼? 자기가 차려줄 것도 아니면서? 그냥 라면 먹었어.
주방에 가서 보니 제가 먹을 밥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밥 없냐고 했더니 라면 먹어서 밥 없다 그러고는 방에 들어가 게임하더라고요. 근데 프라이팬에 뭐가 좀 묻어있는 거 있죠. 설거지 한다고 했는데 덜 닦인 것 같은. 자세히 보니 고기 기름입니다.
고기 구워 혼자 먹고 라면 먹었다고 시치미 떼는 남편을 보고 있자니 정말 정 떨어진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고기를 먹었으면 제가 조금 남겨 놓는다는 생각하는 게 어려운가요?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혼자 먹는 이유가 뭘까요? 제가 저 사람에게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인 건지 먹는 거 하나로 정말 화납니다.